Jewelry 좋습니다. 어, 꿀팁을 좀 공유할 거고, 먼저 뭐부터 할 거냐면 여러분이 지금 제일 잘하고 있는 것이 포스트잇 글쓰기예요. 그죠? 어, 특별히 일기 쓰기를 많이 하고 있어요. 문장이 나는으로 시작하고 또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글을 쓰고 있고요. 또 주로 단문이에요. 이렇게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지독하게 관찰하고 상상하라. 포스트잇을 활용하실 때 여러분이 좋아하는 어떤 동물이 될 수도 있고 식물이 될 수도 있고 계속해서 관찰해 보세요. 그래서 최대한 디테일하게 써보세요. 글을. 필사하기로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포스트잇의 앞면에는 이 좋은 영어 문장을 쓰고 뒷면에는 해석을 쓰면 되겠죠. 부영, 고동, 동무, 삼계, 부여, 고구려, 동해, 삼한 다 아시죠? 이렇게 포스트잇을 암기 도구로 활용하면 정말 좋아요. 독서록 같은 노트로도 활용할 수 있고, 여러분이 너무나 좋은 이슈를 많이 줬어요. 그 학교폭력 문제가 아주 심각하죠. 동물 안락사 찬성한다, 반대한다. 음, 어린아이에게 게임을 불허해야 한다. 택배 노동자 과로사를 막아야 한다. 개요를 잘 써야 완결된 글도 잘 쓸 수 있겠죠. 간결해야 한다. 제목을 작성하는 것이 좋겠죠. 서론, 본론, 결론. 근거는 두 개 이상 씁시다. 두 개에서 세 개 정도가 적당합니다. 참고 자료를 추가하면 좋다. 서론 부분에 필요성을 이야기해 주는 건 좋습니다. 겹치는 내용은 가급적이면 피하는 것이 좋겠죠. 항상 강조할 때는 표현을 좀 참신하게 바꿀 필요가 있어요. 본론 일, 이로 나눈 건 좋은 겁니다. 이건 잘한 거예요. 서론보다 본론이 더 많아야 됩니다. 본론이 몸통이니까 몸통이 탄탄해야 된다. 이 홍길동전 본론에 예시로 넣으면 아주 좋아져. 문제 상황 잘 표현했고 근거 일, 이, 삼. 와, 이 친구 아주 모범적이야. 그죠? 이런 식으로 개요를 작성하는 친구는 글을 잘 쓸 확률이 높아지겠죠. 예시가 좀 있으면 좋겠어요. 그죠? 딱 보는 순간 길어요. 이거 앞문장만 가지고 와도 충분합니다. 그죠? 굉장히 글이 논리적이죠? 예시까지 잘 들었잖아요. 그죠? 축소해야 한다. 이로운 점이 없다. 이런 식의 표현을 바꿔주는 센스. 찬반 의견이 갈리고 있다. 이런 주제는 강하게 주장하면 강한 반론을 맞을 수 있어요. 본론 두 가지 썼네요. 결론이 지금 뭐 다섯 줄 돼버렸네요. 네, 고쳐쓰기를 거쳐서 결론을 심플하게 해야 된다. 주장, 근거, 예시, 주장. 하버드 대학에서 가장 많이 가르치는 오레오 글쓰기라고 합니다. 비대면 수업을 줄여야 한다. 이렇기 때문, 뭐 이러기 때문, 이런 식으로 예시를 제시할 수 있는 거예요. 비대면 학습의 한계가 명확하므로 줄여야 한다. 꿀팁을 좀 더 드리겠습니다. 근거를 잘 찾아야 됩니다. 다양한 통로를 활용해라. 브레인스토밍이나 question map 같은 그런 다양한 통로를 활용해서 최대한 많은 아이디어를 네, 생각해 보시면 좋습니다. 균형을 추구하자. 객관적인 것과 주관적인 것, 반대자의 입장을 생각해 봐야 돼. 예시 찾기 꿀팁. 근거와 예시가 만나면 아주 좋은 글이 된다. 오류가 많아요. 글을 쓰다 보면. 오류를 줄여야 돼.